오늘 목사님을 통해서 메시지도 좋았지만 통성 기도가 너무 좋았어요. 야, 기가 막혀. 단비가 내리는 것 같아. 할렐루야.
아멘.
제가 그래봐도 순복음맨이었습니다. 목사 안수를 받고 나니까 하와이에 있는 순복음 중앙교회에서 청빙해 왔어요. 제가 그래서 주로 비행기 타고 날아가서 순복음 중앙교회에서 있다가 그 다음에 순복음 크리스찬교회에서 또 저를 청빙하더라고요. 또 거기 가서 있다가 여기까지 온 또 순복음맨인데 지금은 해외 한인 장로회 통합측에 가 있습니다. 헷갈리죠. 그렇지만 <laughs> 믿음 안에서 하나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또 압니까? 또 하나님 부르시면 순복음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
아멘.
네. 사람을 외모로 하나 또 무엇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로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울 것입니다.
아멘.
아, 민회장님이 다른 데 바쁘셔서 저를 보내셨는데요. 제가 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멘, 아멘.
뵙게 되고 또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돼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우리 박재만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고 존경하는 목사님인데요. 왜 제가 좋아하느냐? 보다시피 저는 별로 그렇게 듬직한 외형이 아닙니다. 근데 우리 박재만 목사님은 키도 크고 참 아주 잘생기셨죠. 여기다가 헌병 그 철모만 하나 딱 씌워놓으면 완전히 헌병입니다. 철모 하나만 씌워놓으면. 하여간 제가 부러웠어요. 아, 저 외모에다가 저 벗어진 머리에다가 철모만 씌우면 완전 헌병인데 이런 분은 꼭 내 곁에 있어야 되겠다.
머리 가리기.
그래서 제가 이번에 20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오렌지 카운티 교회 협의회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. 아, 그때 저를 보좌할 수 있는 헌병이 필요하다. 그래서 제가 전화를 걸었습니다. 목사님, 꼭 오셔서 저를 좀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아, 인격도 잘 좋으시지만 체격이 좋고 잘생긴 목사님, 앞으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릴 줄 믿습니다.
아멘.
그리고 부족한 저를 도와서 오렌지 카운티 지역교회 협의회를 잘 이끌어 나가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제가 축사를 끌면 설교보다 더 오래 할 수 있지만 이것으로 간단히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